십일월 삼십일 마비노기 쇼케이스 요약. 마비노기 스물일곱 번째 메인스트림 g 이십칠 안락의 정원, 그리고 신규 캐릭터 새로운 도시 무리아스, 신규 던전 브리레의 등장, 경훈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주사위 게임, 신규 무기 소울 리버레이트, 아틀라틀 없음, 팔리아스 유물 슬롯에 장착 가능한 무리아스의 유물, 신규 아르카나 세이크리드 가드 등장. 와, 이올라. 와, 신규 아르카나 블래스트 랜서 등장. 이번에 아트팀 일 진짜 잘했는데? 가슴이 웅장해진다. 리뷰 스텝 이, 아이템 tooltip 개선, 아이템 미리 보기 개선. 이제 염색할 때 장착 안 해도 됨. 거기에 깨알같이 검색 기능 추가, 우클릭 메뉴 간략화, 유저가 참가할 수 있는 오픈 퀘스트 등장. 십이월 십구일부터 겨울 프리시즌 시작. 보상은 이렇습니다. 한겨울에 뭔 치마요. 피씨방 이벤트, 블랙 콤보 카드 이벤트. 전체적인 로드맵은 이렇습니다. 언리얼 굴비 교체, 덤버튼 모델링 싹 했네. 같은 장소에서도 시간에 따라 bgm 변경. 이거 인게임이 아니라 언리얼 엔진 툴입니다. 스킬 이펙트 공개. 모바일 게임 같다고 하면 안되겠죠? 그래봤자 한방. 큐 앤 에이 검열. 럭키 드로우 당첨 안됨.